<laughs> 안녕하세요. 팔월의 마지막 주 어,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청담홀릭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입을 건데, 사실은 아, 제가 한번 과감하게 이거를 넣어볼까요? 과감하게 어? 과감하게 넣는 거는 아직, 아직은 일러. <laughs> 아직은 좀 일러. <laughs> 이렇게 제가 그레이하고 같이 입어서 이렇게 뒷모습 너무 예쁘죠? 여기 안에다가 밑소니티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밑소니티에다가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이너로 입은 걸 먼저 자랑질하고, 음, 요 이너로, 이너로 그냥 골지 라운드 티예요. 아무거나 그냥 아무데나 받쳐 입으실 수 있는 거, 아무데나 받쳐 입으실 수 있어서 가격조차 착해요. 음, 가격조차 착하고 그냥 사이즈 너무 편안하거든요. 요거 사이즈 너무 편안하고, 사이즈 재봐드릴까요? 완전 신축 있고, 그래서 자켓 안에 받쳐 입으시기는 아까 교-, 골지 그 울골지도 좋고, 울골지는 울골지대로 얘는 그냥 라운드 귀염귀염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게 가닥이 오십오 나와요. 오십오 나오고, 이렇게 그냥 목선 딱 맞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답답하지 않아요. 어, 이 원단 소재나 그런 게 답답하지 않고요. 이너로 받쳐 입기는 아주 딱이에요. 이너로 받쳐 입기 딱. 그래서 얘는, 어, 블랙하고요. 제가 입은 게 그레이예요. 그레이. 그리고 요런 연베이지하고 아이보리하고, 어, 요렇게 네 칼라 나오고요. 가격은 만 구천 원. 어, 가격은 만 구천 원이고요. 그냥 요런 거는 뭐 우리 뭐, 뭐 유니클로나 뭐 그런 스파 브랜드 같은 데 가셔도, 어, 가셔도 이거보다 퀄리티 훨씬 안 좋은 거 많이 비싸게 나오죠. 근데 이런 티가 많이 나오는 거는 항상 기본 아이템으로 쟁여놓는 옷들이라, 어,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얘 이렇게 기본적으로 칼라 이렇게 딱 기본 칼라만 이렇게 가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 그냥 이너로 편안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어, 잘난 체 해야 될 부분, 일단 스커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어, 스커트하고 위에 조끼하고 따로따로 구입은 가능하세요. 따로따로 구입은 가능하시고, 어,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면 더없이 입소, 이쁘기 때문에, 어, 더없이 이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핀탁을 이렇게 잡았어요. 핀탁도 이렇게 잡혀 있고요. 어, 이거는 페이크 아니고 <laughs> 뭐 넣으실 수 있어요. 넣으실 수 있고, 뒤에는 이렇게 뒤트임이 있어요. 뒤트임이 있어서 뭐 걷고 뭐 하시기에도 너무 편안하고요. 너무 편안하고, 소재는 탄탄한 면 소재예요. 탄탄한 소재의 그 다이마루 원단이거든요. 얘가 아마 이런 종류로 나온 원단 중에 제일 비싼 거예요. 제일 비싸고 제일 똑똑하고. 그래서 어, 이 원단으로는 사실 뭐 자켓도 가끔 하고요. 음, 하고 뭐 그 후드 뭐 점퍼나 뭐 이런 거를 할 때도 좀 가격 비싸게 파는 어, 그런 거를 할 때 그 탄탄함 때문에 어, 그런 거를 만드는 소재의 원단이거든요. 이게 뭐 뭐 다이마루 스커트가 뭐 다 그렇지, 뭐 다이마루가 다 그렇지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해요. 어, 그건, 그건 진짜 곤란해요. 그럴 정도로 소재는 음, 자신 있어요. 소재도 너무 자신 있고요. 이게 받아보시면 아이고 자랑할 만하네 하실 거예요. 그 대신 어, 저희가 그 스커트는 한 사이즈예요. 한 사이즈고 뭐 칠칠 반까지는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고요. 어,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라인이 이렇게 라인 보이시나요? 아, 뒷배경이 블랙이라 잘 안 보이나 보다. 라인이 힙선도 그렇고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디 한 군데 뭐야 구른, 구른 데가 없다 그러나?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그 우리 아들한테 아이고 구른 데가 없다 쟤는 막 이러셨거든. 우리 아들이 좀 잘생겼거든요. <laughs> 근데 어, 그런 정도로 구른 데가 없어요. 얘는 정말 구른 데가 없이 이렇게 청스커트, 저 뭐야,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그 올해는 또 이 H, 약간 에이치비, H라인 스커트가, 스커트가 롱 스커트, 건빵 스커트 유-, 유행하는 거 아시죠? 어, 그렇고 또 전에는, 음, 바지 상하벌이, 바지 상하벌이 인기였는데 요즘에는 스커트 상하벌이 훨씬 인기인 것 같아요. 어, 스커트 상하벌이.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조끼는, 입고 있는 조끼는, 어, 보시면 요, 요 끈으로, 요 뒤에 있는 요걸로 살짝, 살짝 잡아당겨서, 이거 살짝 잡아당겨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면 훨씬 예쁘죠. 카키 색깔로, 일단 블랙이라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카키 색깔로 설명을 드릴게요. 카키 색깔 보시면, 어, 여기, 여기까지 그 절개 라인까지 보이시죠? 여기 요거는 나일론으로, 어, 나일론 원단으로 이렇게 배색을 했어요. 배색을 했고, 이 모자도, 모자도 이렇게 이중으로, 이중으로 이 배색 원단하고 해서 이중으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냥 한 겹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접어박는 그런 모자 아니고요. 이렇게 탄탄하게 이 두 겹으로 해갖고 가려진 거예요. 가려져서 너무 깨끗하게 잘 만들었어요. 너무 깨끗하게. 제가 아주, 어, 청담 칭찬해 할 정도로, 할 정도로 잘 만들어진 옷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고요. 보시면 여기에 그 흑은사로, 흑은사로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어요. 뒤에 후레쉬 쳐서 흑은사로 자수가 나져 있는 거예요. 그냥 프린트를 찍은 게 아니고, 어, 그렇게 해서 좀 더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고요. 어, 포켓은 여기 사이드에, 어, 사이드에 포켓은 다 있어요. 포켓은 다 있고요. 또 우리 조끼 또 포켓 없으면 살짝 아쉽잖아요. 어, 이렇게 포켓 있고요. 블랙하고 요 카키하고, 카키하고 두 가지. 또 블랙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근데 뭐 이런 거는 그냥 블랙이 가장 기본 아닐까 싶기도 해요. 일단 대부분 다 오픈해서 입으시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봐드리는 거는 큰 의미가 없지만, 어, 사이즈가 오십육 나와요. 어, 단, 지퍼 잠갔을 때 오십육 나오고요. 기장은 육십사 나오고요. 기장은 육십사. 어, 이렇게 해서 이 후드, 후드 조끼하고 이렇게 스커트하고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따로따로 판매가 가능해요. 따로따로 판매가 가능하니까 요 스커트만, 어, 에다가 제가 보기에는 아까 요런 밑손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어, 밑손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코디하셔도, 코디하셔도 예쁠 것 같고, 뭐 어디, 어디든지, 어, 그냥 티셔츠에다가 하나, 하나 입으셔도, 입으셔도 그냥 편안하게, 어, 편안하게 사이즈도 너무 편안하고요. <laughs> 이런 스타일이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느낌도 있고요. 어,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요. 어, 분위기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약간 좀 스커트하고 세트가 돼서 그런지 좀 여성 여성하죠. <laughs> 아, 이수님 상품은 출발한 것 같은데? 어, 상품은 출발한 것 같고요. 먼저 조끼하고 이거하고는 또 상품이 완전 틀리죠. 그렇게 하-, 저희 상품 계속 나오는데 그럼 어떡할까요? <laughs> 어? 계속 아, 더 이쁜 걸 나오도록 기다릴 순 없잖아요. <laughs> 아, 뒤트임이요. 뒤트임이 요 정도.
어, 딱 여기 그 종아리까지, 종아리 살짝 밑에, 어, 종아리 살짝 밑에까지 트여 있어요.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위에까지 트이지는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움직이시기에 편안한 정도의 트임이지, 이렇게 뭐 너무 많이 트여서 뭐 걱정돼 이런 정도는 아니에요. 스커트 기장은 재봐드려야지요. <laughs> 제가 또 깜빡한 걸 우리 신순성님이 알려주시네. 스커트 팔십오요. 스커트 기장 팔십오. 팔십오라서 어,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그 벨트 라인이, 벨트 라인이 막 이렇게 좁게 들어가 있는 벨트 라인이 아니라서 살짝 우리 나온 배도 스무스하게 눌러주는 <laughs> 그런 느낌도 있죠. 아유, 이창인이 오늘 늦으셨군요. 늦으셨네요. 제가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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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어, 아, 허리 사이즈 팔십팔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 허리 사이즈 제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제가 칠십인데 이 정도 입-, 입었을 때 그냥 편안한 거 보니까, 어, 편안한 거 보니까 가능하지 싶으네요. 요게 그 늘리지 않은 상태, 편안하게 난, 놓은 상태가 이십구 나오거든요. 그러면 충분하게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그래서 요거 카키는 또 카키대로 또 너무 예쁘고요. 어, 블랙은 뭐 블랙대로 그냥 기본 컬러니까, 기본 컬러니까 요렇게 그 나일론하고 같이 믹스되어 있는 거는 또 블랙들을 많이 좋아하셔서 약간 그 프라다의 영향도 있겠지요. 이렇게 해서 뒤에, 어, 앞에, 앞에는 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믹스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카키 스커트하고 이렇게 별자리, 어, 카키 스커트하고 별자리. <laughs> 그러셨군요. 안 오셨는지 알았어요. 복만 여사님. 아, 키가 작으세요. 키가 작으셔도 얘는 그 기장을 줄이기가 편안해서, 어, 기장 줄이는 거는 편안해요. 얘는 그냥 일자로, 일자로 밑단이 된 거라 기장 줄이기가 편안하셔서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는 키가 점점 다 작아지잖아요. <laughs> 작아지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오늘은 요 플리츠 가방 자랑자랑 하려고. 그, 아유, 여기에다 또 이렇게 들으니까 또 그것도 예쁘네. 그쵸? 이 가방도 예쁘죠? <laughs> 이 가방이 음, 소재는 이렇게 주름을 잡은 플리츠 소재고요. 안에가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제가 아주 뒤집어서 보여드려 보잖아. 안에 이렇게 미니 주머니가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켓이, 지퍼, 지퍼 포켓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안에 있는 소재가 탄탄한 소재라서요. 탄탄한 소재라서 여기 밑에도 받침이, 받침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뭘 넣으셔도 막 쳐져서 가방을 모양, 가방 모양을 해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지는 않고, 음, 약간 그 이 주름을 잡으면서, 이 기계 주름을 잡으면서 그런 기계 그 주름에 그 냄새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어, 우리 베란다에다가, 어, 내놓으시면 없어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음, 그래서 이렇게 잠갔을 때 모양이 이렇게 자연스러워요. 완전, 완전 예쁘죠? 저 사실상 이거 좀 오래전부터 망설였었어요. 오래전부터 소개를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떡할까, 어떡할까 사실 망설였거든요. 망설였는데 제가 요즘에 그 저는 또 일을 하러 다니다 보니까 가방도 있고, 가방도 있고 그 막 원단 가게랑 막 이런 데 다니면서 그 원단 스와치도 많이 갖고 다녀야 되고 또 뭐 그 샘플감 원단도 막 챙겨야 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일가방이 따로 있어요. 제가 일가방이 따로 있으니까 매는 가방, 일가방 이거 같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가방만큼은 가벼운 거를 들자 하는 주의거든요. <laughs> 가방만큼은 이제 무거운 거 못 들겠더라고요. 그리고 워낙에 제가 뭐 노트도 뭐 우리 그 매장에서 쓰는 노트 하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유튜브 관련된 노트도 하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작업 지시서 하는 그 작업 지시서 노트도 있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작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저는 가방이 다 커요. 어, 큰 가방에 꾸역꾸역 많이 넣고, 어, 많이 넣고 다니는데, 어, 이 플리츠 가방이 블랙하고 요렇게 브라운하고 두 가지예요. 블랙하고 브라운하고. 가방은 아주 가볍고요. 어, 그 플리츠 원단으로 돼 있어서 원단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가벼워요. 비닐, 비닐 소재가 아니라서. 비닐 소재 아니고 원단이에요. 어, 이렇게 좀 잡고 그냥 펴셔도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는데 되게 멋스럽죠? 멋스럽고 굉장히 고급져요. 사이즈도 너무 편안하고, 사이즈도 너무 편안하고, 대신 위에 이렇게, 어, 뭐야, 자석 똑딱이로, 자석 똑딱이로 돼 있고요. 이게 이렇게 프리츠가 돼 있으니까 안에가 보이거나 뭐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위에가 오픈돼 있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어, 항상 제가 뭔가를 살 때면 제 기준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요런 거는, 요런 거는 그냥 이렇게 가려져서, 어, 나쁘지 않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블랙하고 브라운, 어, 프리츠 가방까지, 어, 프리츠 가방까지 블랙 브라운까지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아, 이거는 다음에 소개해드리자. 아, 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기억이 없네. 얘는 입체 포켓 디자인 있죠. 저희 여름에 입체 포켓 디자인 되게 많이 팔았거든요. 그 디자인의 가을 버전이에요. 그 디자인의 가을 버전. 이게 살짝 두꺼워졌어요. 두꺼운 거. 이거 진짜 핀 예쁘다고 우리 고객님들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아, 제가 안 했군요. 입체 포켓 디자인. <coughs> 요거 그 약간 배기 바지 있죠. 어, 배기 바지예요. 요거 배기 바지라서 저희 그 여름에는 완전 얇은 원단으로, 얇은 원단으로 요거 해드렸고요. 요게 지금 톡톡하고, 어, 톡톡하고 두꺼워, 조금 두꺼운 원단이에요. 두꺼운 원단이라서 이거는 늦게까지도 그냥, 늦게까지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 정말 한겨울 눈, 눈 오기 전까지, 어, 한겨울 눈 오기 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배기 바지예요. 편안하게. 배기 바지. 아, 이거 배기 핏을 한번 보여드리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카키 색깔로, 카키 색깔로 일단 핏만 보시라고, 핏만 보시라고 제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위에 그 티랑 맞춰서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요 배기 바지 요거 입체 포켓이라고 했던 그 디자인이에요. 그 디자인이고 저한테는, 어, 저한테 이 정도 되면 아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그 발목까지 정도 오시리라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 조금 그, 조금 그 하체가 조금 긴 편이라서, 어, 긴 편이라서 요 정도 가, 요 정도 기장이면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백이거든요. 어, 그런 백이고, 요 백이 우리 여름 백이 팔을 때, 요 입체 포켓 팔을 때 어, 바지 편안하고 너무 좋아요 라는 말씀 많이 들어서, 어, 많이 들어서 저희가 이게 가을 걸로, 가을 걸로 나온 거 얼른 소개해 드리려고, 얼른 소개해 드리려고 데려온 거죠. <laughs> 그래서 뭐 핏 보여드려야 되니까, 핏 보여드려야 되니까 암만 가을 거 여름에 많이 팔았다 해도 또 늦게 보시는 분들은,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제가 핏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입체 포켓 바지가 컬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베이지, 베이지가 살짝 그 가을이니까 조금 따뜻한 베이지 컬러고요. 그리고 블랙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입은 카키 있고요. 이렇게 세 컬러. 어, 세 컬러 그냥 기본 컬러니까, 어, 기본 컬러니까 옷 코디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좋게, 어, 그렇게 음, 얘가 배기, 어, 기본 배기고요. 안에는 이렇게, 음, 편안한, 어, 원단, 부드러운 원단으로 돼 있어서 피부에 닿는 촉감도, 어, 촉감도 너무 편안하고, 이게 여름에는 안에도 그냥 이 겉에 있는 나일론 소재의 그런 원단이었는데, 요거는 안에 이렇게 그 따뜻한 다이바르 원단이 이렇게 있어서 편안하게, 어, 편안하게 늦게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여기까지 제가 준비해, 준비한 거는 다 소개해 드린 것 같아요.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나 채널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청담홀릭이었습니다.